어, 작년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유치전 때 이미 이천이십오 년 오사카 간사이 엑스포를 유치한 일본과 같은 목표를 가진 전공 학생들이 함께하면 엑스포 유치 홍보에도 도움이 되고 지방대학 활성화 사업단의 지원으로 교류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대학의 강점인 문화, 예술, 디자인 쪽으로 앞으로 교류를 확대해 갈 예정입니다. 시각디자인 전공은 천구백칠십구 년 응용미술과로 출발하여 올해 사십오 년째 되는 전공입니다. 그동안 국내 타 대학에서, 어, 시도하지 않았던 국제 교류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면서 전공 역량에 대한 자신감과 포트폴리오 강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이번 전시는 부산의 도시 브랜드이죠. 어, 부산 is good을 주제로 시각디자인 전공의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어, 참여해서 아이디어와 창의적 역량을 보여준 성공적인 전시로 기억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동안 우리 시각디자인 전공은 부산 지역과 경성대를 대표하는 전공으로서 성장해왔습니다. 성장 자산과 역량을 이제 국제무대로 옮겨갈 것입니다.